안녕하세요. 프라임 전동지게차입니다. 오늘은 입식중고지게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오늘의 지게차는 니찌유 1.8톤입니다. 마스트 2단의 높이 3m까지 올라가며 풀 프리가 장착되어 있습니다. 보통 마스트를 작동시키면 1단 마스트가 어느 적정 높이가 올라가면 2단 마스트와 함께 위로 올라가지만 풀 프리가 장착되어 있으면 영상에서 보이는 것과 같이 1단 마스트 높이 내에서 작업이 가능합니다. 풀 프리는 층고가 낮거나 컨테이너 작업할 때 유용합니다. 오늘의 지게차 배터리는 옆으로 열어서 빼는 방식으로 슬라이더 타입입니다. 이렇게 고리를 손으로 열어주면 쉽게 배터리를 볼 수 있습니다. 배터리는 아무리 작은 2톤식 지게차라도 무게가 몇백 킬로그램 단위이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하셔야 합니다. 오늘의 지게차는 전압 출력 체크를 모두 완료한 상태입니다. 내부 안에도 주행 모터 등 상태 좋습니다. 내부가 관리가 안돼서 상태가 안 좋으면 브레이크라든지 소음 등 여러가지 문제점이 발생합니다. 안전과 관련된 사항이니 전동지게차 구매하실 때 꼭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. 제원표를 보시면 현재 지게차의 사양을 알 수 있습니다. 계기판에서는 지게차의 사용시간, 배터리 잔량, 오류코드 등을 알 수 있습니다. 영상만으로는 궁금하신 점이 많으실 겁니다. 매장을 내방하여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저희 프라임 전동지게차는 365일 24시간 상담 가능하니 편하게 문의하세요.